예, 그 이제 태고사에서 바라본 그 특별 논평 어, 열 번째인데요. 어, 오늘은 그 무인과 농업의 발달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한번 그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그 빙하가 끝나, 끝난 시점은 일만 이천 년 전이라고 우리가 아, 말해 왔고요. 그리고 이 시기에 뭐냐면 중앙아시아에서는 이제 그 우리와 친숙한 개를 사육했다는 것이고요. 어, 또 인간이 뭐냐면은 그 당시에 벌써 말을 뭐냐면은 길들이기 시작했고, 대형 석조 뭐냐면은 건축물을 어, 지었고요. 어, 또 동서를 아우르는 전 세계가 동시에 아, 농사를 아, 시작했다는 것을 제가 앞에 강의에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아시아에서는 <clears throat> 그 세계의 종의 중심지가 이제 아, 라고 할 만큼 모든 종의 기원이 거의 중앙아시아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아, 그것은 뭐냐면은 아, 중앙아시아 대륙이 약 삼억 년 전에 초대륙 판게아로부터 비롯하여 어, 지구 탄생 이래 한 번도 바다 밑으로 잠긴 적이 없는 순상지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아시아를 기원으로 하는 동식물의 숫자는 엄청나게 많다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어, 자연스럽게 뭐냐면 태초에 인류를 낳고 기르는 어, 우리가 마고도 중앙아시아에서 어, 우리가 어, 그 내려왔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그 우리 그 일본 이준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또 부도지에서는 어, 빛가루에서 인류가 태어나고 약 삼천오백만 년 전 동안 어, 태초의 인류는 어, 이동하고 지나면서 현생 인류가 되었으며 어, 약 일만 이천 년 전에는 중앙아시아의 끝자락 히말라야까지 왔다는 그, 것이고요. 어, 그래서 어, 그들은 마고성에서 종말을 맞게 되었는데 그 종말과 함께 지축마저 기울어져 어, 지구는 이제 대혼란에 휩싸였다. 아, 이런 글들이 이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어, 학자에 따라서 여러 견해를 그, 어, 달리하지만 어, 그 근본적인 내용은 크게 다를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서요. 어, 마지막으로 어, 농사는 바로 이제 이 천문학이 발달되어야만 이제 아, 가능하고요. 또 철학도 당연히 있어야만이 이 농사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농자지 천하지 대본이라는 말이 있고요. 우리가 순환하는 여러 가지 일어나는 모든 농사 짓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바로 천문을 살피는 뭐냐면은 어, 그 바탕이 있어야 되고 어, 철학이 바탕이 있어야만 이 농사 짓는 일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뭐냐면은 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어, 결국 우리 이제 이 사람도 어, 그 생로병사를 어, 가지듯이 어, 그 이 모든 만물은 어, 이러한 어, 순환 원리에 따라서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어, 이런 천문학적 어, 지식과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뭐냐면 태고사에서 우리가 바라본 어, 농업 문명, 어, 그 다음에 농사가 어떻게 출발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어, 설명드렸습니다. 더불어서 어, 이 그 특별 논, 논평을 이제 그, 어, 끝내면서요, 이러한 내용, 내용들을 우리가 어, 그 설명하고 이해함으로 해서 우리의 뭐냐면은 역사의 지평을 넓히고 우리가 상고사를 넘어 천추환인, 그 다음에 순다환인 어, 시대까지 뭐냐면은 우리가 미루어서 우리의 어, 선대조 할아버지들의 삶의 방식들을 이해하는 어, 어, 자, 자료가 되었으면 하는 의미에서 어, 이 특별 어, 논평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동안 그, 어, 이렇게 그 들어주셔서 아, 감사합니다.